오늘 검찰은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대해서 무혐의라는 어처구니 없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권력의 하수인, 권력의 부속실로 전락한 검찰, 정말 부끄럽지 않습니까? 주가 조작 주도자였던 김모 씨가 우려했던 김건희 여사만 빠지고 우리만 잡혀가는 상황이 완전히 현실이 됐습니다. 주가 조작에 자금을 대고 손해를 본 전주는 방조죄로 처벌을 받았지만 정작 이십삼억 원의 불법 이득을 챙긴 김건희 모녀는 법망을 유유히 빠져나갔습니다. 검찰은 권력의 눈치나 보고 있었습니다. 이들의 수사 목표는 정의 실현이 아닌 권력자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일 년 넘게 끌어온 소환 조사마저도 김건희 여사의 기분을 고려해 제삼의 공간에서 몰래 진행됐습니다. 기소 여부는 이미 정해졌고 수사하겠다는 검찰 인사들은 모두 다른 곳으로 인사 발령 났습니다. 검찰은 민감한 사안에, 사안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국정감사 기간을 피해 처리해온 관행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김건희 여사 건에 대해서는 서울중앙지검 국정감사를 단 하루 앞두고 급하게 불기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대통령실과의 사전교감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의 직접적인 지시에 따른 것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노골적인 권력의 개입입니다. 권력이 국민 위에 군림하겠다는 대담한 선전포고에 다름없습니다. 국민의 뜻을 짓밟고 권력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전력하는 검찰은 스스로 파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저들은 권력이 언제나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 착각하지만 그날은 오래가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의 신뢰를 잃고 권력의 하수인이 된 검찰에게 더는 그 어떤 권한도 맡길 수는 없습니다. 이제 검찰개혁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정의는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권력자들을 법의 심판대에 세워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울 것입니다. 정치 검찰이 외면한 정의 국민과 함께 되찾겠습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법사위원 일동이 성명서를 국민께 발표하였습니다. 위원장님, 오늘 그 대전고등법원 예합 국감도 중요하지만 국민들께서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는데 이에 대한 대처를 하기 위해 법원 국감을 효율적으로 진행해 주시고, 어, 이에 대한 대처, 어, 처분을 마련해 주실 것을 촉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어, 대전역에서 내려서 어, 이쪽으로 오는 버스 안에서 어, 검찰의 김건희 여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에 대한 불기소를 했다는 속보를 보았고 어, 불기소 내용, 이유를 살펴봤는데 어, 오늘 검찰의 이런 김건희 여사에 대한 불기소 어, 어, 발표는 머지않은 장래에 검찰을 해체시키는 그런 촉매제 역할을 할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십일 세기 대명천지에 본인들이 준사법기관이라고 하는 억지 주장을 앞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마 오늘 증인으로 참석하신 법원장님들, 우리 판사님들이 생각했을 때도 기가 막힌 노릇이라고 생각을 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 권오수 등 법원의 이심 판결문에 보면 어, 김건희 여사가 팔십칠 번이나 언급되어 있고, 그리고 어, 주포나 아니면 음, 방조범에 대한 그런 준엄한 법원의 심판이 있었습니다. 김건희 여사를 빼놓고는 해석할 수 없는 김건희 계좌가 이용됐다는 것도 이심 판결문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건희 여사나 그 김건희 여사 측에서는 계좌를 이용당했다, 그리고 이십삼억 시세 차익을 얻었다는, 얻었다는 법무부의 정식 보고서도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수익 창출을 당했다는 희대의 코미디 같은 변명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법원 판사님들도 어, 겉으로 말씀은 하지 않지만 속으로는 어, 땅을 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은 버스 안에서 오면서 이런 상황에서 과연 국감을 하는 것이 맞는가 하는 부분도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어, 지금 이 국감을 해서 어, 과연 또 오후에 에, 이 대전 고검 국정감사를 갈 텐데 거기서 또 어떤 변명을 우리가 듣고 있어야 되는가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어, 법사위는 어, 제가 누차 얘기한 대로 법과 원칙에 따라서 법대로 어, 모든 것을 운영하겠다라고 했으므로 어, 검찰이 법과 원칙대로 법리와 증거에 따라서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고 항상 주장을 하지만 어, 그렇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어, 국회 법사위원장으로서 국회라도 어, 법에 맞게 국정감사를 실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왔습니다. 음, 그래서 어, 뭐 국정감사를 임하시는 의원님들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오늘 국정감사를 꼭 해야 되냐 이런 얘기를 실제로 들었습니다. 오면서. 어, 그러나 어, 또 우리가 주어진 음, 역할도 있고 또 법대로 어, 국정감사를 의결을 통해서 했으니 여기서 국정감사를 하지 않고 어, 서울로 올라가는 것이 에, 옳으냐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은 법대로 어, 국정감사를 실시하기로 하고 어, 우리 김승원 간사님 말씀대로 어, 오늘 국정감사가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어, 정의를 따지는 그런 어, 국정감사가 되었으면 좋겠고 어, 효율적으로 어, 진행한다는 것은 어, 시간을 잘 지켜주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자유롭게 말씀하시되 위원장의 진행에 잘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송석준 의원님이 아까 손들지 않았어요? 양보하겠습니다. 주진우 의원님 의사진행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주진우 의원입니다. 오늘 국민들을 위해서 대전고등법원, 광주고등법원, 특허법원에 대해서 국감하는 중요한 국감입니다. 근데 지금 서울중앙지검 사건을 지금 이 자리에서 언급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김건희 여사 사건에 대해서는 이미 답을 정해놓고 시시비비를 가릴 생각 없이 공격만 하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어느 위원님들도 수사 기록을 직접 보신 분이 없고 사안에 대해서 정확히 아는 분이 없습니다. 저를 포함해서요. 판결문에 이름이 언급된 횟수가 많다라고 하면 유죄가 추정되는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저도 오늘 내려오면서 그 발표문을 봤습니다. 지금까지는 알려지지 않았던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어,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들을 세 가지로 요약하면 일단 재판 관여자들이 모두 전원 김건희 여사가 이것에 관여되지 않았다라고 명백히 증언하고 있고 그 부분이 발표문에 담겨 있습니다. 오히려 속았다는 취지로 진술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관련 문자 내역이나 다른 증거들도 증거가 아예 없다는 사실, 또 김건희 여사가 관련자들과 연락했던 적이 없다는 사실이 그 문자 내역이나 이런 증거로서도 입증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민주당 위원님들께서 계속 주장해왔던 전주라고 하는 그 손모 씨가 유죄난 것과 이 김건희 여사 사건은 완전히 사안이 다르다는 점을 표로까지 정리해서 어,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서울중앙지검 국감에서 그 당부를 따지면 될 문제지 여기서 언급할 문제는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의사진행 발언한다 그러면 저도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안보가 매우 위중한데 북한에 팔백만 불이나 준 사건 현재 재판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대북 송금을 하고 쌍방울이라는 민간회사가 그 돈을 달러를 만들어서 북한에까지 대납했습니다. 그 재판이 제대로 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게 더 국익에 부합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번에 어, 청문회에서 이화영 부지사가 출석을 했었죠. 이화영 부지사는 분명히 검찰에서 이재명 대표가 직접 어, 그 사실을 보고받고 북한에 팔백만 불이 대납되는 사실을 알고 승인했다라고까지 진술을 한 사람입니다. 근데 나와서 검찰에서 짜장면이나 연어 같은 걸로 회유를 받아서 십 년 이상 중형 선고가 예상되는 이재명 대표를 모함했다라고까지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 불합리한 주장이 어디 있습니까? 그 재판부터 제대로 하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아니, 의사진행 발언인데 김성원 간사처럼 효율적으로 진행해 주세요라는 말도, 말이라도 좀 하세요.
뭐 재판이 제대로 되도록 좀 위원장님께서 살펴봐 주십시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어, 의사진행 발언은 위원장에게 하기 때문에 또 위원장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진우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처럼 어, 왜 중앙지검의 일을 이 대전고법 국감장에서 하느냐, 그런데 그게 다 연결되어 있는 사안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대전고등법원에서 어, 국정감사를 하더라도 어, 실제로 법원의 판결 내용이 대한민국 모든 일에 관련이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서 저는 김성원 간사 의사진행 발언이나 주진우 의원님의 의사진행 발언이나 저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문제는 우리가 국정감사를 하는 것도 어, 이 재판 업무에 대해서 공정하고 투명하고 정의 실현이 되고 있느냐라는 것이 목적이라면 오늘 검찰의 김건희 여사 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대한 불기소가 과연 어, 사법정의를 실현하는 차원에서 이게 옳은 일이냐 하는 것을 따진 것이라, 것이라면 어, 저는 충분히 의사 진행 발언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저는 어, 우리 판사님들도 뭐 언론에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본인 사건이 아니더라도 어, 팔만 주를 삼천삼백 원에 때려주셈. 이게 김건희 카톡 문자입니다. 그리고 칠 초 후에 이거를 매수를 합니다. 그러면 삼만 삼천 원에 칠, 팔만 주를 칠 초 만에 다른 사람이 샀다면 뭐 큰 문제는 없겠죠. 그런데 칠 초 만에 산 사람이 <laughs> 누굽니까? 이게 다 통정매매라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명백하게 주가 조작이죠. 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권오수 등과 있는 자리에서 대화 중에 주가 이익의 삼, 사십 퍼센트를 공유하겠다라는 말을 하는 현장은 범행 현장에 있었다는 겁니다. 본인이 검찰 발표로는 김건희 여사는 지금 바보예요. 아무것도 몰랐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권오수, 김건희 등등이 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주가 조작해서 주가 수익에 버는 돈의 삼, 사십 퍼센트를 이렇게 나눠갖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들었다는데 제이티비씨 보도에 의하면 본인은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다는 거예요. 아니, 김건희 여사는 문맹입니까? 뭘 아무것도 몰라요? 이것을 어떻게 덮습니까, 검찰이? 이, 이게 이러고도 정권이 유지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저는 가뜩이나 지금 명태균 씨가 온 나라를 흔들고 있는데 여기에 제대로 기름을 부었다. 그리고 이 불기소를 결정한 검사들은 역설적이게도 윤석열 대통령을 좀 더 망해라 망해라 하고 부추기는 사람들이 아닐까. 오히려 역설적으로 이 시기에 이걸 발표한다는 것 자체가 정무적으로 도저히 내용도 그렇지만 이 시기적으로도 참 이해할 수 없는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어, 주진우 의원님 의사진행, 어, 발언대로, 어, 이런 부분들 포함해서 오늘, 어, 법원 국정감사하면서 이런 부분까지 포함해서, 어, 의원님들께서 잘 따져 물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 이러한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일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투자 쪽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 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반도체 딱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월에 문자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세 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더군다나 북한까지 참전한 마당에 전쟁이 앞으로 계속해서 심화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더욱이 중국 또한 대만에 대한 전쟁 압박 수위를 높여가고 있어 전 세계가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군수물자, 의료지원 물품들이 실제로 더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그 중에서 실제 전쟁의 여러 물자들을 지원해본 경험이 있고 건설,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지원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전쟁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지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저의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공삼 삼삼사칠 남겨놨고요. 지난번처럼 지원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이팔공삼 삼삼사칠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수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